네, 글로벌폰 어, 인터넷 전화를 스마트폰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부터 다운로드 하는 법부터 시작해서 제가 상세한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요, 어, 안드로이드 폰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접속합니다. 네, 이렇게 나오죠. 네, Z O I P E R 하시고 어, 검색을 누르면요. 자, 이 어플입니다. 자, 네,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열기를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헷갈리실까봐 바탕화면에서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여기 Zoiper라고 있죠? 이 어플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세팅 시작합니다. Config 설정을 들어갑니다. 다음 어카운트요. 어카운트 추가합니다. Yes 누르시고요. Manual Configuration. 다음 SIP 누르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받으신 계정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네, 제 계정은 공칠공 칠육육오 오오공공입니다. 자, 이걸 복사하겠습니다. 꾹 눌러주시고요. 여기 복사를 누르시고 확인 누르십니다. 다음 호스트는요. 네, 음성 포트입니다. 오공육공이요. 확인 누르시고 username에서 복사한 거를 꾹 눌러서 붙여넣기 해주십니다. 다음 패스워드입니다. 네, 제 패스워드를 넣고 확인 누릅니다. 다음 이 부분도요. 꾹 누르셔서 전화번호를 추가를 합니다. 다음 outbound proxy는요. 서버 주소입니다. 이일팔 점 일사오 점 삼일 점 일사삼. 네, 됐습니다. 확인 누르십니다. 자, 이러면 설정이 다 됐습니다. Save 누르십니다. 자, 이렇게요. 여기 번호 옆에 체크가 뜨고요. 이렇게 되면 활성화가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메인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다이얼 패드 누릅니다. 자, 공칠공 칠육육오 오오공공 is ready 준비됐다 그랬죠? 네, 한국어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이 곧 한국입니다. 스피커폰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입니다. 지금은 장애 상담 및 에이아르에스를 통한 가입 신청 및 사용요금 조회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완료입니다. 성공했습니다. 자, 세팅 성공했죠? 자, 전화를 거시려면요, 이제 이렇게 나갔다가요, 이 어플을 찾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글로벌폰, 어, 어플, 아, 글로벌폰을, 글로벌폰 인터넷 전화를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